간을 빠르게 망가뜨리는 최악의 음식 5가지. 오늘은 우리의 간 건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간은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기로 단일 장기로는 가장 크며 다양한 기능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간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간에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간에 해가 될 수 있는 음식을 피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을 빠르게 망가뜨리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불필요한 약입니다. 양약뿐만 아니라 각종 건강보조식품과 생약제도 간염의 원인이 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간에 좋다고 생각하는 민간요법과 생약제는 대부분 그 효과가 입증되지 않았으며 오히려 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간염 환자에게는 이러한 약들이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진쑥, 돌미나리즙, 녹즙, 상황버섯, 헛개나무, 오가피, 다슬기즙, 붕어즙, 장어즙, 특정 약물, 다이어트 한약, 장뇌삼이나 산삼 등은 간에 좋다고 권장되는 음식들 중 일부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농축되면 간에 부담을 주거나 개인에 따라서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약제나 민간요법은 임상시험으로 입증되지 않은 효과를 믿고 무턱대고 많이 섭취할 경우 오히려 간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간 질환이 있는 경우 어떤 성분이든 복용 전에는 반드시 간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지방간에 안 좋은 음식입니다. 일반적으로 지방간은 술 때문에 생긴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술을 아예 마시지 않거나 조금만 마셔도 지방간이 나타나는 비알코올 지방간 환자가 대다수를 차지합니다. 지방간은 간에 중성 지방이 5% 이상 축적된 상태를 말합니다. 단순히 간에 지방이 쌓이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지방간이 지방간염으로 악화되면 간세포가 괴사하고 염증 반응이 일어나며 간에 쌓인 지방이 염증을 유발해 간경변증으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는 간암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당분이 많이 함유된 인스턴트 음식, 기름진 육류나 가공 음식을 많이 먹어도 지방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에 따르면 설탕은 열량 그 이상으로 신진대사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며 특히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중성 지방과 유해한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킵니다. 또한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지방간과 같은 간질환의 위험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특히 적색육과 가공육의 과도한 섭취는 지방간을 비롯한 여러 질병을 유발합니다. 지방간이 있을 경우 동물성 지방인 육류 섭취를 피해야 하며 인스턴트 식품이나 패스트푸드 역시 기름기가 많아 지방간에 매우 해롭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염분이 높고 식품 첨가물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간에 부담을 줍니다.
대부분의 가공식품들은 색료, 향료, 유화제, 보존제 등이 들어있는데 방부제는 간을 산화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가공식품보다는 과일, 야채 등 영양가가 높은 식품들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인 경우 적극적인 체중 감량과 꾸준한 운동, 적절한 식사요법이 필요합니다. 이때 저탄수화물 식이가 가장 효과적이며 당분이 많은 음료수나 과자를 과하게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음주 후 진통제 및 종합감기약 섭취입니다. 모든 약과 술은 간에서 분해되어야 하기 때문에 함께 복용했을 때 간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술을 마신 다음 날 두통 때문에 타이레놀과 같은 두통약을 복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타이레놀이나 종합감기약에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을 복용하면 간의 산화환원효소 작용으로 인해 활성산소가 많이 생성됩니다. 다행히 그 양이 소량이기 때문에 간이 자체적으로 해독할 수 있지만 알코올과 만나게 되면 그 작용이 더 활발해져 더 많은 독성 성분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이는 허용치 내에 타이레놀이나 종합감기약을 복용해도 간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평소 소주나 맥주를 3잔 이상 마시는 경우에도 타이레놀 한 알과 함께 복용하면 위험할 수 있으며 술과 함께 먹는 경우에는 더욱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음주 후에는 진통제나 종합감기약 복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지속적인 과음입니다. 지속적인 음주는 간을 망가뜨리는 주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최근 국민건강영양조사에 따르면 한국의 알코올성 간질환 유병률은 1998년에서 2001년 3.8%에서 2016년에서 2017년 7%로 84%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 증류주 소비량이 세계 1위로 이는 러시아의 2배, 미국의 4배에 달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유해한 음주는 200가지 이상의 질병과 손상의 주요 원인으로 조기 사망 및 장애와 관련이 있습니다. 알코올 과다 섭취로 인한 질환은 간질환 이외에도 치매, 뇌병증, 확장성 심근증, 췌장염, 태아 기형 등 매우 다양합니다. 매년 330만 명이 음주로 사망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술은 장에서 흡수되어 간을 거쳐 대사되는데 알코올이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대사물질이 간 손상의 주범입니다. 과도한 음주를 자주 하게 되면 손상된 간세포가 다시 회복할 시간을 갖지 못하고 알코올성 간질환으로 진행됩니다. 이로 인해 술을 자주 마시면 손상된 간세포가 재생될 시간이 없어 체내 영양 부족을 초래하고 간질환이 악화되며 더 지속되면 간경변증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여성은 남성에 비해 알코올 대사의 첫 단계인 위 내 알코올 탈수소 효소가 적어 알코올의 생체 이용도가 증가하면서 간 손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또한 나이가 들수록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점차 줄어들어 알코올 분해가 더뎌지기 때문에 노약자 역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최근 혼밥, 혼술이 유행하고 있는데 혼자 술 마시기가 습관처럼 굳어지면 음주 간격이 짧아지고 알코올 의존성에 의해 음주량이 많아질수록 심각한 만성 간질환으로 진행될 확률이 큽니다. 따라서 매일 혼자 마시는 습관은 반드시 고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곡물의 곰팡이 아플라톡신입니다. 과거 케냐의 한 마을에서 아플라톡신에 오염된 옥수수로 인해 317명의 주민이 급성 황달 증상을 호소하였고 그중 125명이 사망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아플라톡신은 구토, 복통, 황달 등의 증상과 함께 간부전 증세를 일으켜 사망에 이를 수 있으며 성장장애와 발달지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국제암연구소에서는 아플라톡신을 1급 발암물질로 분류할 만큼 위험한 물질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무시무시한 물질이 우리 생활 주변에서 쉽게 발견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쌀이나 콩, 아몬드 등의 핀 곰팡이는 아플라톡신 등의 곰팡이 독소를 생성할 수 있어 곰팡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여름철에는 구입한 곡류 등을 보관할 때 습도 60% 이하, 온도 10에서 15도 이하에서 최대한 온도 변화가 적은 곳에 보관해야 합니다. 견과류를 냉장, 냉동 보관하지 않은 채 실내에 그대로 두거나 밀폐용기나 지퍼백을 사용하지 않고 제품 포장 그대로 노출시키면 불포화 지방산이 산패되고 곰팡이 오염으로 아플라톡신이 생길 가능성이 커집니다. 아플라톡신은 열에 강해 270에서 280도 이상으로 가열 처리해야 독성이 사라집니다. 이는 가정에서 사용되는 조리법으로는 독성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므로 무엇보다 곰팡이가 있거나 의심이 가는 식품은 먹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간 건강을 위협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간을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이와 같은 음식을 피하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